저희가 11대 8이요. 11대 8.
4만 원.
4만 원.
아, 귀여워.
V-log인 거 인식하면 안 된대.
맞아요.
V-log 인식하면 안 된대요.
V를 하면 안 돼요.
아, 안 해?
그냥 있는 듯 찍히는 듯 그냥 많은 듯.
근데 43m 체감이 잘 안 되는데? 43m.
수영이가 한 300m까지
찍히는 듯 많은 듯.
뭐하노?
뭐 하는데?
니 뭐 하는데?
저희는 곧 집에 갑니다.
밥 안 먹나요?
밥 먹고 집에
갑니다. 힘들어요.
바로 잘 것 같아요. 오늘 과제 하고 자려고 했거든요.
내일도 와야 되잖아요.
내일은 피구 이제 집 못 갈 줄 알아요?
피구 주장님. 피구 주장님.
주장은 아니고요. 그냥 의욕이 과한 사람.
그 주장 아닌가요?
그냥 의욕이 과한 사람.
형 출연할래?
어?
출연할래?
종이컵 없지? 출연하라고? 너네 마스크 쓰고 있잖아. 너네만 예쁜 척하는 거야.
말투 들으셨죠?
장난 아니에요. 방금 그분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4학년 김재희예요. 근데 카메라 개 좋다.
이거 이거 넣어도 돼, 형?
너 완전 이쁘게 나와 저기.
오케이. 그래, 하늘 진짜 예쁘게 나와. 근데 우리가 아니야.
하늘은 예쁜데 얘는 좀 별로다 얘.
마지막으로 끝낼까요?
얘는 좀 별로야.
피구요? 네네. 저희 달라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희 피구하고 올게요.
피구하고 올게요.
오늘은 5월 2일 축구 예선전. 오늘 경행이랑 붙어요.
저희가 이길 거라 확신합니다.
뭘로 확신하세요?
피지컬이 남달라요.
아니요. 언니 저희 공격해요. 안녕하세요. 명문사모.
오호. 그거 쪽팔려.
바꾸자.
저희의 우승 목적, 아니 우승이 아니지. 아, 저희의 목적은?
저희의 목적은 우승이 아니라 뭐다? 즐거움! 즐거움!
파이팅!
아니야, 아무래.
어떻게,
다 같이, 다 같이. 여기한테도 말하고, 여기한테도 말하고, 다 같이.
사복 화이팅! 사복 화이팅!
야, 누가 사복! 하면.
언니가 사복 하면.
사복! 화이팅! 이렇게 단합이 좋아요, 여러분. 하지만 그른 것 같아요.
그만, 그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오늘부터 그 뭐지, 야외에서 마스크 벗어도 되기 때문에.
맞네요.
네.
안효성 화이팅!
아, 한 번 더 해라, 한 번.
우리나 먹고 같이요. 어머!
와.
사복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체육대회 당일인데요.
저희 이제 이렇게 까복도 맞춰가지고 등판 좀 보여주세요. <laughs> 와, 와.
보이시나요? 저희 이렇게 다 같이 과복을 맞춰 입고 오늘 체육대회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물론 제가 진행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은 10시 한 10분에 피구 경기가 있다고 합니다. 한
학생회는 7시?
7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지각한 사람이 있으니까 지각비를 에? 여기 저희가 다들 이렇게 모여 계시고요. 다 지각 안 하신 분들입니다.
경아 재밌어?
쌩얼이라 얼굴 못 들어.
사회복지학과 화이팅! 예! 뭐 적어 너는?
나는 첫수.
<laughs> 졌어 검정색.
저희는 지금 학생회에서 주최하는 미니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다들 이렇게 모여있는 거 보이시죠? 문체부가 주최해서 지금 미니게임을 하고 있는데 부회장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처음 할 게임은 이거 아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한 명이 나와서 코끼리코 아시죠? 네. 10바퀴를 먼저 돌아요.
은진씨 달력 몇 강이죠? 8강? 네? 너 후보구나.
미국가가 그렇게 잘한다는데.
뭐래도 사법과가 1등이죠.
저희 피부도 악착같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요. 사법과 화이팅!
저희 몇 대 몇 예상하십니까?
저희 한 11대 9 예상합니다.
11대 9. 저희가 11?
저는 11대 8이요.
11대 8. 저는 11대 7.
뭐 돈 벌고 하는 겁니까?
아, 네네. 이따가 그 샤워 걸고.
물 샤워.
물 샤워.
물총.
누구냐? 서경이냐?
조석영 화이팅 할까?
야, 섹시걸!
조석영 화이팅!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슬이 할 수 있어! 내 여자친구 화이팅!
잠깐 넣어볼게요.
자, 준비된다. 준비해주세요. 자, 준비! 찐으로 가는 건가요? 찐텐. 네! 방금 진호도 찐텐이랍니다. 사법 긴장하세요. 찐텐으로 한답니다. 자, 여유로운 웃음 보이고 있는 맨 앞에 선수.
여유롭게 웃고 있는 앞에 선수 이랬어.
자, 죽여? 자, 죽여, 돌 잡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바로 8강 경기 진행합니다. 자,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자, 준비.
야, 이거 여기 보이게 좀 하자.
이렇게?
아, 나도 뽑아줘, 나도.
다시 한번 뽑을게요.
두구두구두, 빨리 두구두구두.
아, 나도 뽑아주라.
날인데, 아니야, 싫어.
안녕. 사법과에서 이쁘고 글래머를 담당하고 있는 <laughs> 22학번 조사경입니다. 여기 이제 인스타 아이디 띄워주실 거예요, 이분이. 네, 인스타 아이디 여기 팔로우 해주세요. 어머. <laughs> 팔로우 해주세요.
한번 해봐. 브이로그에 넣게. 자, 이하나 선수 찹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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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니다. 아, <laughs> 아이씨, 김 빠지게 하네. <laughs> 제주 있네. 자, 이하나 선수 찹니다, 찹니다. 아, what the fuck. 호남대 아이유. 갑니다, 갑니다. 네, 땅볼.
언니 내 거 물총.
1위 맞았어요. 진짜? 좀 이렇게 예쁘다. 하늘은 더 파래. 오늘따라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어쩜 그리.